자, 밑버럭 럭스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저는 논현동의 한 카페에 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비넨클랑이라고 써져 있죠. 비, 오, 씨, 에스톤 마틴 있네. 어, 자, <laughs> 비넨클랑이라는 카페인데, 요 비넨클랑이라는 카페가 이렇게 보면 어마어마한 차들이 지금 나와 있네요. 여기는 제 차도 있고 박스터도 있고, 그다음 저 안쪽에 보면 어마어마한 차량이 한 대 더. 와, 제가 여기를 왜 왔을까요? 어. 자, 제가 여기를 왜 왔을까요? 차량을 하나 계약하러 왔습니다. 이제 알파를 보내고 어떤 차를 계약을 할 건지 대표님하고 <laughs> 어, 에이원 대표님, 어, 누구시죠?
어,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저 에이원 인터내셔널 대표 김재경입니다. 네.
<laughs> 카메라 보고 얘기해 주세요.
네네네.
누구시죠?
에이원 인터내셔널 대표 김재경입니다.
<laughs> 아, 익숙하지가 않아?
<laughs> 아직까지 익숙하지가 않아요. 네. 네.
어, 안경 좀 바꿔야겠다.
네네.
차 계약하러 왔어. 이거 이거 사야지. 이거 줘.
네.
어, 이거 얼마 줘?
이거 지금 먼저 오신 분이 있어서 진짜 팔렸어요.
싸게 줘. 어, 아 그래? 아 정말 팔렸어?
네.
어 그래? 어 알았어.
오시기 일 분 전에 팔렸는데 제가 죽이는 게 또 있어요.
아 그랬네. 아 나 요거 사러 왔는데. 아 아쉽네. 그럼 다른 거 살게. 어, 일단 앉아서 얘기 좀 하자.
아, 아, 다행이다. 네네.
알겠다. 어.
네.
이제 모든 어 게 다 끝났습니다.
네.
돈도 지불했고, 어, 확인했고, 돈 들어온 것도 확인을 했고, 차 잘 가져와 줘야 돼.
잘 확인했습니다. 네. 네네.
알겠지? 잘 포장해서, 포장 잘 해가지고 배에서 뒤집히거나 이런 거 없이.
저희 비행기로 오는데요?
비행기, 비행기로 옵니까?
<laughs> 예, 비행기로 와요.
아, 아 그래?
누가 요즘 배로 와요?
아 그렇구나. <laughs> 배로 오는 줄 알았어.
배가 엄청 위험해요.
<laughs> 아 그래?
나중에 형이랑 저랑 이제 어떻게 오는 그런 절차를 설명하겠지만 저희는 무조건 비행기로 옵니다.
<laughs> 어. 자, 비행기로 무사히 잘 오기를 바랍니다.
네.
무슨 차이가는 럭스티비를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려면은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버튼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그치?
어, 제가 이번에 개인 채널도 하거든요. 에이원 미디어도 사랑해 주시고요.
아. <laughs> A
그 파파게러지 치면 나옵니다. 예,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파파게러지 에이원, A, 에이원. 어, 나는 내 차를 이제 빨리 어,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억을 함께한 내 차, 폐차하지 말고 수출하세요. 카날두.
오늘은 이제 주인공은 삼 시리즈는 아닌데 비교를 안 할 수는 없어. 삼 시리즈도 몰아봤어?
예, 그렇죠. 예. 삼 시리즈 몰아봤습니다.
어, 몰아봤구나. 삼 시리즈는 어, 언제 소유했어?
예.
아니면은 잠깐 좀 탔어?
잠깐 그냥 전 이제 사고 났을 때 <laughs> 대차 받아서 한 일주일 정도 탔죠.
음. 아, 대차 받아서? 야, 그러면 하루 이상은 탔겠네. 아, 일주일이면은 그 느낌 알겠네.
예.
그럼 C클래스 타다가 삼 시리즈도 한 일주일 탔었고, 그 다음에 요거도 이제 딱 탔었고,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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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게 궁금한 게 내가 이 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그것도 뭐, 어, 럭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되게 중요하기도 할 거야.
네. 네. 네.
내 채널이니까.
네. 네.
그건 당연히 이제 어제 다 어느 정도 얘기를 했는데, 가장, 가장 궁금한 건 도대체 그러면 이, 이게 이제 경쟁차 중에 이제 삼이랑 C잖아.
네. 네. 예. 예.
삼이랑 C랑 비교해서 어떤가?
예.
근데 이제 그 삼이랑 C랑 비교해서 이렇게 막 기자 시승, 독일의 무슨 뭐 잡지에서 또는 독일의 무슨 미디어 매체에서 하는 그런 쭉 직진해서 어 그런 시승 말고, 현재 이제 뭐 삼 시리즈를 타고 있는 사람이나 C클을 타고 있는 사람이 이걸 몰았을 때 어떻게 느끼냐, 그 되게 되게 궁금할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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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아, 우리 채널은 또 그런 게 또 백미 아니겠니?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얼렁 급하게 연락을 해서 우리 C클래스 오너를 했는데, 일단은 C클래스 지금 현재 방금 전에 말했던 것 같이 일 년 오만 정도 탔고, 저 C 이오공 디젤이고 포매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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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포매틱이고, 그 다음에 에이엠지 라인이지.
포매팅. 예.
어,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어우, 되게 멋있는데, 이거 비교하면서 네가 쟤는 저런데 이건 어떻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좋고, 중간에 뭐 C랑 탔는데도 어떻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일단은 첫 느낌에서 지금 저속 구간 이렇게 시내 빠져나오는 저속 구간 정도 했을 때 브레이크 담력이 좀 다르다.
에임라인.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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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얘가 좀 어때?
얘가 좀 민감한 것 같아요. 좀 더.
민감한.
예.
어, 좀 더 팍 쓰고, 어, 쟤는 좀 더 약간 스무스하게 쓰고, 어, C클래스는.
예. 예. 예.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조금 조절하, 그러니까 저는 좀 초반에 별로 안 몰려 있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어, 그렇지. 특히 옆자리나 뒷자리 탄 사람들은 불편해할 수 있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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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게 가다가 가다서다 가다서다 하면은
어,
제가 가끔 욱욱 설 때가 가끔씩 있어서 이런 브레이크들은 그래서 저는 브레이크 담력은 초반에 안 물려 있는 걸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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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좋다. 아, 선호한다.
예, 예, 예.
어, 오케이. 핸들은? 핸들 조향은? 어, 가볍다.
핸들은 훨씬 가벼워요. 예, 제 차보다는.
어, 핸들이 가볍다라는 것은 일단 여러 가지로 의미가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어, 그다음에 S는 요만큼 돌려도 조금 나중에 오는 느낌이야.
네. 네.
약간 넉넉해.
네.
어, 그래서 빨리 못 가겠고 빨리 못 치고 가겠어. C클은 그래.
아, 맞아요. 예, 진짜 맞아요.
벤츠는 다 그러거든.
예.
나도 이제 C를 소유했었고 C클래스 삼 년 이상 탔었으니까 E도 그렇고 C도 그렇고 밑으로 내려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이제 많이 알듯이 C클래스하고 삼 시리즈 중간 정도의 느낌.
네. 네. 네.
근데 삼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예, 맞아요. 예, 진짜 예.
아니면은 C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요 핸들 조향 느낌은?
아, 핸들 조향 느낌은
어.
차라리 삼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어. 삼에 더 가까운 것 같다? 그럼 약간 스포츠성이 그래도 좀 더 가미돼 있는 거를 지향했네, 얘는.
예, 예. 네. 네, 네.
어.
제가 느끼기로는 그런데 또 타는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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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느낌 막 얘기하면 돼. 어, 야, 너 느낌.
<laughs>
왜냐면 지금 이건 내 리뷰긴 하지만 C를 타는 사람이 에이포를 탔을 때 느낌이 어떤가를 정확하게 전달해 주는 걸 알고 싶어 해.
네. 네.
솔직히.
예.
그 다음에 너는 이제 그 뭐지, 뭐 삼 시리즈 탔다고 하니까 그런 느낌이고.
네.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아, 벤츠를 타면은 벤츠 특유의 아이들 아이 이거 핸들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특유의 뭐라고 그걸 어떻게 표현할지는 모르겠는데,
아, 좀 넉넉해.
예, 그리고
아, 뭔가 부드럽지?
예, 부드럽고 예, 그 부드러움이 뭔가 단단함으로 느껴지는 이게 꽉 이렇게 타이트함으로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야. 그러니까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어, 저속 구간에서는 쳤을 때 우리가 핸들을 돌렸을 때 그렇게 빨리 따라오는 느낌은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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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고속을 가서 백, 백이십, 백오십 정도 되면 이제 일체감이 느껴지는 느낌이야.
예, 그렇죠.
어, 그게 체결감이 딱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초반 저속 구간부터 고속 구간까지 딱딱딱딱 계속, 어, 나랑 하나가 돼서 가는 느낌이고, 벤츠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어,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그건 좀 더 뭐라 그럴까, 촐랑거리지 않고 타는, 벤츠가 그렇게 세팅을 했겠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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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못해서가 아니라.
예. 그 핸들링에서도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벤츠가.
음. 그치. 그러니까 그걸 계속 만들려고 그 느낌을 지우면 안 되니까 만들려고 한 거고, 얘는 약간 스포츠성에 조금 더 가깝다.
예, 예, 네, 네.
음.
페이스리프트인가요, 이게?
이거? 아니, 이거 full change.
풀 체인지죠.
Full change인데 우리나라 이게 유럽에 먼저 나왔는데 우리나라는 알잖아.
예, 예, 예,
어, <laughs> 너무, 너무 이제 그리고 불편한 얘기는 계속 안 들춰내는 게 나은데, 우리 폭파 사건 이후로 아우디가 이제 들어오는 것들이 많이 제한돼 있으니까 많이 못 팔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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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풀 체인지 이전의 차들은 승차감은 벤츠에 가깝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음, 음. 어.
근데 예, 이전 차들은.
아, 이전 차들이. 어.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그래?
예.
조금 더 어떤 뭐 경량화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봤는데 이제 약간 삼에 더 가까운 것 같은 느낌이다.
네. 네. 그리고
음, 아, 그래? 나는 직진을 할 때는 어, 좀 많이 안정적이 C클래스 같은 그런 분위기로 안정적이 됐는데 했는데 역시나 차선을 변경하고 조금 이제 몰아보다 보면 또 약간 비엠의 그런 어, 성으로 나오는구나.
네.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참 요 아우디는 그때그때 물타기라 그러잖아.
예. 예. 예.
벤츠가 좀 많이 이게 그런 느낌이야. 꼭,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벤츠가 요즘 좀 인기가 있다.
예.
벤츠의 이런 승차감이나 이런 걸 좀 좋아한다면 그쪽에 약간 좀 갔다가 어, 좀 비엠 잘 나가.
네. 예.
<laughs> 비엠 쪽으로 살짝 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 뭐 그런 느낌이 들고, 악셀 눌렀을 때 응답성은 얘가 조금 더 빠르, 반응이 좀 더 빠르지.
예.
비슷해?
제, 제 차에 비해서요?
어.
제 차는 그냥 둘둘공디랑 마력수랑 토크가 좀 달라서 제 차랑 비교하면은 훨씬 늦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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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밟고 나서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나온다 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네. 그러겠다. 에이엠지 퍼포먼스 뭐 그런 거 들어가 있는 거지?
예. 그리고 서스펜션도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 예, 예.
음. 아, 니께?
그리고 앞뒤 바퀴 사이즈도 다르고 그러니까
그렇구나. 어. 음. 요건 S라인은 아니고 모델 중에서 최고 위의 모델.
예. 네.
지금 이제 A4 모델 중에서 최고 위의 모델로 이제 나온 거라고, 요게.
예. 이오공디랑 비교를 하면은 좀 느리게 느껴져요.
어. 반응 자체가.
예, 반응 자체가.
아, 그치.
한번 예, 예.
이오공은 아무래도 좀 그게 들어가 있는 거니까.
밟고 나서 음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 차.
어. 어. 아, 요거는.
예.
그치. 요게 이제 뭐 S라인 무슨 뭐, 뭐 퍼포먼스 뭐 패키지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좋은데 그건 안 들어가 있으니까.
네. 네. 네.
여기 빠져나갈 수 있는 곳이 우리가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빠져나와 버렸어.
네.
<laughs> 그래?
죄송해요.
아니야, 뭐, 뭐 죄송해.
<laughs>
그냥 여기서 그냥 쭉 가봐.
예.
음, 운전하면서 몰아보는 거지 뭐. 네 느낌이 이제 또 어떤 느낌이 있는가. 그리고 중간에 이제 얘기하다 끊기면 감독이 알아서 그 부분 자르고.
예.
한번 잘 됐지 뭐, 네가 느끼기에.
근데 확실히 뒤뚱거리는 느낌은 벤츠보다 훨씬 안정적인 것 같아요.
어.
예.
그치.
예.
약간 좀 가볍다는 느낌?
예, 예.
하지만 가볍지만 촐랑거리지는 않는다라는 느낌.
예, 맞아요.
그런 느낌을 가졌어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삼이랑 C클래스라는 비엠과 벤츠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게, 이게, 이게 중간 정도 위치에 있네라면서 어떻게 보면은 단점으로 꼽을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두 가지의 장점을 다 합쳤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
네. 네. 예. 예. 그쵸. 예, 맞아요.
이게 약간 C클래스 같은, C클래스 같은 그런 안정성과 뭔가 고급감도 어느 정도 가지려고 하면서 삼 시리즈의 약간 스포츠성도 가미가 되어지는, 그러면서 이제 어느 쪽으로 조금 더 물타기를 할 것이냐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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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느낌으로 얘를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은.
네. 그리고 인테리어도 좀 고급져졌어요, 예전보다.
그치.
예.
인테리어 되게 많이 고급져졌지.
저는 이 핸들이 되게 싫었거든요. 핸들 생긴 게.
음.
예전에 이게 되게 못생겼었어요.
그치.
다고 느껴졌어요, 저는.
어, 되게 싸구려 같았어.
예, 예.
이전, 어, 얘기로.
이쪽 이쪽으로 가요. 예.
이전 세대 에이포나 아우디는 핸들 자체가 일단 좀 딱 봤을 때 뭐 특별한 거 없다.
네. 네. 예.
어, 내 거 알팔도 이렇게 몰아보면 그렇게 고급스러운 감각이나 스포츠 감각, 그러니까 고급감도 아니고 스포츠감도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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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벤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고급감 쪽으로 좀 많이 가 있고, 비엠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감을 약간 도톰해서 그런 거로 가 있단 말이야.
예. 네. 예.
근데 얘는 그것도 저것도 아닌 느낌. 그래서 우회전 해야겠다.
예. 저는 장거리를 많이 가니까요.
어, 지금 잘 됐네.
어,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장거리 느낌으로 쭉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면서 가잖아.
어, C보다는 좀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고, 사, 삼 시리즈보다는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느낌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거기 중간에 딱 있다니까 얘가.
운전할 때. 진짜 정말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 솔직히, 먼 거리 갈 때는 저는 벤츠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어,
느낌, 제 느낌으로는.
어, 맞아.
왜냐면,
아니 누구나 그 느낌을 가지고 있고, 벤츠는 일부러 이렇게 세팅을 했어.
운, 예, 예, 운전하기가 너무 편해요. 막 이렇게 그냥 고개를 옆, 양옆으로 돌려도 이 백미러라든지 그냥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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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전하기가. 근데 비엠 같은 경우에는 백미러 자체가 그냥 달리게 돼 있는 거야.
음.
<laughs> 달려 달려서 누군가를 제껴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비엠은 맞아. 어, 그러니까 C나 E나 뭐 아우, 아우디, 벤츠 뭐 이런 것들이 했을 때 일단은 비엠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왜 칼치기 한다.
네.
어, 비엠 애들은 왜 이렇게 칼치기를 많이 해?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듣거든.
네.
근데 비엠 애들이 칼치기를 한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운전자의 성향일 수도 있지만 차의 특성이야.
네.
내가 여기는 이제 우리 혼자 달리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예, 예, 예,
서킷이 아니잖아. 여기 양옆에 앞에 뒤에 막 차들이 막 있어.
예, 예.
어느 정도 차가 쭉 속력을 내고 가고 있으면 앞차가 이렇게 있을 때 요거를 이렇게 제끼고 갈 것이냐, 아니면 좀 그냥 계속 따라갈 것이냐, 아, 그 두 가지 순간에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게 즉각 반응이 즉각적이고 핸들링 악셀링이 즉각적이니까 이렇게 치고 나가고 싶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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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게 돼.
네. 네.
어, 요거 탁 치면 그걸로 싹 들어갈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근데 벤츠는 요게 즉각적이지도 않고 딱 눌렀을 때 바로 우, 한 발짝 쉬었다가 훅 하고 나가기 때문에 그 느낌을 아는 벤츠 운전자는 내가 여기서 제끼고 가기 힘들다라는 걸 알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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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포기해.
<laughs> 맞아요.
<laughs> 요 느낌이야.
예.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닌 것 같아.
그 자위를 합니다.
음.
나는 우아해야지, 벤츠니까.
어, 우아하고 싶, 우아해야지도 하지만 어차피 안 돼.
<laughs>
<laughs> 그래서 걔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
예, 예, 맞아요. 네.
물론 둘의 제로백을 자서 딱 치고 나가면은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진 않겠지만 그 차의 이제 습- 특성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야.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을 살려놓느냐 아니면 죽여놓느냐, 그러면서 우아하게 갈 것이냐 이런 거지.
예.
도로에서 촐랑거리지 말고 가라라는 것 같아. 벤츠는 직진 쭉 안정적이게 어, 그런 식으로 가면서.
네, 맞아요. 네. 예전에 그런 적 있어요. 그 저희 사촌 동생이 비엠을 타는데 비엠 막 이렇게 같이 갔어요.
음. 어. 어.
같이 차를 가지고 갔는데 어디 먼 거리를 가는데 막 이렇게 가다가 제가 그냥 한번 쭉 밟으면 이렇게 안녕 이러고 갈 때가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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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근데 그 친구도 너무 이런 이런 걸 좋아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막 칼치기 하면서 다니는 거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바, 바로 좌회전? 어. 칼치기. <laughs> 어.
아, 왜 저렇게 다니지 했는데 제가 삼 시리즈를 몰아보니까 그렇게 갈 수밖에 없게 만들어진 차예요.
어. 위로 올라가 왼쪽으로? 어.
그 차는.
아, 삼 시리즈를 몰아보면 그런 느낌이야.
예, 예, 예.
어쩔 수가 없어. 그렇게 안 가면 내가 답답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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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것도 Drive Select라는 것이 있어.
예,
올리면 효율, 승차감, 자동, 그 다음에 다이나믹.
네, 네,
요게 다이나믹이다.
어,
어, 요게 다이나믹. 다이나믹이 이제 얘네들은 스포츠 그런, 어, 느낌인 거 알지?
예, 예,
어, 여기 이제 반응이 좀 더 즉각적이겠지?
예. 어, 그러네요.
자, 다이나믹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이나믹하게.
어, 확실히 반응이 확 다르네요.
어, 어, 악셀 반응이 조금 많이 달라지지.
예. 근데 이렇게 딱 앞으로 이렇게 밀리는 것도 좀 되게 가볍다는 느낌이 들어요, 차가.
어. 밀린다는 얘기는 브레이크 밟았을 때?
예. 아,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요런 그냥 악셀을 이렇게 가다가 뗐다가 밟았다가 뗐다가 밟았다가 할 때도 뭔가 되게 차가 경쾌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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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벤츠에 비해서.
맞아. 어, 벤츠는 스포츠 버튼을 눌러도 그렇게 완전 스포츠다까지 그렇게까지는 안 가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적응이 되면 그래도 재밌게 몰 수는 있지만 핸들도 약간 반응도 좀 빨라지고 하긴 하지만 그만큼까지는 아닌데, 얘는 일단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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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차가 가벼워졌네 뭐 이런 느낌이 받아.
예, 예, 맞아요.
그래도 C클래스 아니 저기 삼 시리즈만큼은 아니야.
아, 그 삼 시리즈는
<laughs> 삼 시리즈 스포츠 버튼 넣으면 아 빨리 가고 싶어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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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가 레이서가 된 느낌이야.
어, 맞아요. 어.
어, 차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반응이 탁탁탁 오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제가 막 운전을 잘 못해도 그거를 타면은 그냥 밟고 싶어요.
어, 어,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
<laughs> 너무 밟고 싶어져요. 그거 타면.
그러니까 어.
예. 그게 정말 매력인데 길게 가면은 좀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스트레스니까 좀 길게 가면은 조금 힘, 좀 힘들다고 해야 되나?
그치. 스트레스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피로감으로 치면은 좀 피로감은 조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어, 그거 자체가
예,
이제 차가 좀 막히니까 이걸 다시 우리가 한번 자동으로 한번 놔보고, 그치?
예, 예, 네.
자동으로.
그다음에 어, 전화 받아도 돼.
전화 한 번만 받아도 되나요?
받아. 어. 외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좀 해볼 건데, 아니, 내관, 내부, 어, 실내 인테리어에 대해서 일단은 너가 딱 탔을 때 느낌은 어땠어?
네. 네네네.
느낌 딱 앉았을 때.
어? 솔직히 말하면 비엠이랑 좀 이런데 비슷하다고 삼 시리즈랑 좀 비슷한 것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예, 예.
어. 음. 그래, 여기 위에 재질은 이거 삼 시리즈랑 똑같아. 어, 거의.
뭐 요쪽에도 살짝 이런 느낌이 삼 시리즈랑 많이 비슷하다는 느낌은 들었는데 많이 고급스러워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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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고급스럽지.
예, 많이 고급스러워졌네.
어. 재질이 같아.
예, 예,
이거 뭐, 이거 재질 이거 다르지 않거든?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나무 재질 같이 해야 되는 나무, 진짜 나무인 것 같기도 하다.
네. 예, 예.
어쨌든 요런 것들이랑 요런 옆에 요것도 이제.
네, 네.
근데 어, 뭐라 그럴까, 같은 재질을 썼는데 고급스럽다는 느낌. 참 비엠은 같은 재질로 안 고급스럽게 만드는 재주가 있고, 또 똑같은 <laughs> 재료를 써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내가 항상 말하지만 벤츠는 같은 재료로 되게 고급스럽게 만드는 느낌이 있어.
예, 맞아요.
근데 얘는 같은 재질로 맞아 고급스럽게 만들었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C클래스에 있는 요 산타페시아부터 시작해서 핸들이나 이게 다 S클래스에서 쭉 내려온 거잖아.
네. 네, 네. 네, 그쵸.
어, 한 사 년, 사 년 전, 오 년 전에 나왔었던 그 S클래스의 그 기본 바탕인 실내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되게 우아하지.
예. 네.
뭔가 노블레스 같은 그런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묻어있는데, 얘는 모던한 고급스러움.
그쵸. 예. 맞아요. 네. 네.
이런 알루미늄 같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테두리도 약간 무광 처리를 해서 너무 반짝반짝거리면 좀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신기하게 요거 이제 터치야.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터치로도 되어져 있고, 그치?
네. 오. 예.
손가락 싹 지나가면 이게 터치로 된단 말이야.
예.
터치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버튼이나 이런 감각도 되게, 이 다이얼도 보면 여기 안에다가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좀 넣어놓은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내가 딱 탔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 이거 신형 알팔하고 되게 비슷하다.
네.
그 다음에 계기판과도 지금 마찬가지야.
예.
풀 디지털로 나오면서 저기 안에 이제 뭐 내비게이션 하면 이제 지도도 나오고 여러 가지 막 나오는 거 알지?
예. 네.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저 안에 다 들어가 있는 되게 모던함.
네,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겉모습도 그렇고, 겉모습도 그렇고 안도 그렇고 되게 모던함을 되게 많이 지켜서 얘네들이 가는 것 같아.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벤츠는 이미 저리 고급스러움으로 갔어.
예.
약간 좀 고풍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예.
스포츠성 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없어 <laughs> 라는 건 저기 있는 저런 삼 시리즈 저런 애들이고, 어, 도도에 널려있는 얘는 도시에서 되게 감각적으로 탈 수 있는 모던함.
예. <laughs> 네, 네. 예, 예.
하, 아우디는 참 그걸 잘해.
네. 맞아요.
뭔가 아우디 옛날에 왜 그런 거 있었단 말이야.
네.
아우디 타면 오빠 차 뭐야? 그러면 음 아우디야.
네.
그러면 왠지 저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삼십 대 초중반에 뭔가 그런 전문직에 종사하는 그런 성공한 남자의 이미지, 그런 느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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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벤츠는 정말 씨이오의 이미지.
예, 예.
그 다음에 bmw 그러면 약간 우리 비머라 그러잖아. 어, 외국에서, 미국에서 이제 비머라 그러는데 뭔가 스포츠카 좋아하고 약간 자, 자유분방한 이미지, 모던한 이미지에 뭔가 약간 정장에 차림에 수트 차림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이미지는 얘란 말이야, 샤프한.
네. 네. 맞아요. 좀 샤프한. 예.
근데 그거를 참 안 잃어버리고 잘하게 잘 만들었어. 얘는 밤에 타면 더 이뻐요.
예, 맞아요. 예.
되게 실내를 잘 뽑은 것 같고, 핸들은 어때?
핸들도 괜찮아요.
어.
이뻐요.
나는 맨 처음에 탔을 때 핸들 되게 괜찮다 생각했거든.
예. 예. 왜냐면
C클래스 핸들은 약간 고급스럽고.
이전에 이전의 핸들이 좀 별로였기 때문에.
어. 그치.
<laughs>
아우디 이전 거, 지금 내 알팔도 그러지만 스포츠도 고급감도 아닌 약간 애매한 두께의 애매한 감각의 느낌이었거든.
네. 네네.
근데 얘는 지금 딱 보면 어 그래도 많이 모던해졌다.
이뻐요. 예, 예, 예.
아, 이제 핸들에서 되게 자신의 정체성을 아우디가 드디어 찾았구나.
네. 네.
나는 그런 느낌이거든.
네, 맞아요. 예.
핸들이 왜 중요하냐면 차와 내가 붙어 있는 공간은 사실 뭐 지금 내 뭐 엉덩이도 이거 시트가 지지해주긴 있지만 이건 날 지지에 받침해주는 거고, 내가 이 차고 하나로 되는 것은 악셀, 브레이크하고 손밖에 없거든.
네. 네, 네. 네.
계속 붙어 있는 건 손이야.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차를 조종하는 느낌은 손에서 좌우되는 거거든. 핸들 되게 중요한 거야.
네, 맞아요. 예, 그쵸.
그 핸들 딱 잡았을 때 그 감각이 스포츠성이면 약간 스포츠성으로, 모던함이면 약간 모던하게, 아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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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리고 뒷좌석 거주 공간이, 너가 아까 전에 저기 C클래스 너가 여기 이제 좌석 맞춘다고 여기 앉아서 막 할 때 내가 얼른 너 차 뒤에 가서 너 C클래스 그 뒤에 너 좌석에 앞에 맞, 맞춰져 있는 그 C클래스 뒤에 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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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서 너 이거 딱 좌석을 다 조정한 다음에 너 뒤에 잠깐 내가 탔었잖아.
네.
너 뒤에 잠깐 탔었는데 뭐가 더 공간이 큰 줄 알아?
네. 이게 훨씬 <laughs> 클 것 같아요.
어, 이게 좀 커.
네.
그러니까 C클래스, 나는 C클래스도 소유했었고 E클래스도 소유했었지.
네, 네.
C와 E클래스에 얘가 한 중간 정도 되는 느낌으로 앞에 무릎도 그렇고 거주 공간이 좀 더 있고, 거기다가 뒤에 시트가 얘는 좀 더 누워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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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누워 있어서 좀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
음. 네.
아, 뒤에 공간이 좀 더 넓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들어.
아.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쓰리 존이야. 이게 지금 쓰리 존이라 써있지.
네.
그래서 뒤에서도 따로 에어컨 버튼 조정이 가능해. C클래스는 그 옵션이 없지는 않은데 C클래스는 빠진 거 알지?
어, 예.
어, 뒷좌석에 에어컨 조절하는 거.
예, 예, 예.
얘는 그게 들어가 있어.
어,
저게 그렇게 필요하지는 않거든, 사실.
예.
근데 뒷좌석에 탄 사람은 얘는 조금 더 배려를 해준다 느낌?
네. 네.
그러니까 뒷좌석 옵션 하나 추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계속 직진해줘. 옵션 하나 추가 되는 그런 느낌이라 뒷좌석까지 아무래도 조금 더 생각을 하겠다는 사람들은 이거 생각하기에도 괜찮고.
네. 네. 네.
아, 요거 요번에 A4 되게 잘 나왔어.
예, 잘 나온 것 같아요, 저.
어, 하지만 벤츠를 타는 입장에서는 요 삼각별 하나가 요게 한 팔십 퍼센트 먹고 들어갑니다.
삼각별이죠, 예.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막 딱히 그렇게 막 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음, 맞아. 소음은 어때? 전체적인 지금 실내 안에서의 소음 같은 것들.
음, 소음도 막 그렇게 많이 안 넘어오는 것, 예, 많이 안 넘어오는 것 같아요.
많이 잡았지. 어, 티디아이 엔진이 일단 기본적으로 정숙하다라는 얘기 많이 듣잖아.
예, 예,
근데 아, 요거 전세대 모델들보다 일단 밖에서 idling 시 돌, 들리는 그 소리도 물론 이게 거의 새 차긴 하지만 이제 사천 킬로미터 탔단 말이야.
네, 네, 네,
아까 삼천구백 몇이에서 우리가 타고 다니니까 사천이 됐네.
네,
<laughs> 근데 그 정도였는데 안에 정숙감도 되게 좋고 옆에 있는 사람도 되게 편해.
네,
어, 뒤에 되게 편하고 일단은 실내 거주 공간이 내가 지금 오 시리즈를 타고 있나 정도 느낌?
네, 네. 저도 이 운전하면서 다리 공간이 좀 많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그러니까 실, 그러니까 현대차 같아.
넓어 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현대차들이 실내 공간 잘 뽑는다 그러잖아.
제가 그렇게 말하려고 했는데 혹시나 또 이거 보는 사람들이 현대차랑 막 현대차 같다고 이렇게 말하면은 또 <laughs> 뭐라고 할까봐.
어. 말해 괜찮아. 아유, 괜찮아.
네, 네,
전륜 기반이고 실내 거주 공간 많이 나와 있고 괜찮아.
네,
전륜 기반이기 때문에 실내 거주 공간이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
네, 네,
그건 이제 자동차 특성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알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 이, 그렇게 닮아가는 건데, 근데 아우디 마크 또 붙어 있고 성능이나 모든 면에서는 또 아우디가 다 조절을 한 거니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쁘잖아요.
이게 겉에서 보기에 되게 이뻐.
네, 너무 이뻐요.
어. 그리고 이제 현대를 자꾸 생각나게 하는 게 이 앞에 라이트 봤지?
네, 네,
이렇게 해서 기역자 딱 떨어지는 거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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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어. 삼각, 삼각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
네.
어, 그거. 요번에 아반떼 <laughs> 이런 거 봤어?
<laughs> 예, 봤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게, 어, 우연의 일치일까 이거?
<laughs> 그러게.
우연의 일치겠지? 하지만 요게 먼저 나왔잖아.
예, 그쵸.
어허, 요거.
예.
<laughs> 어, 네, 현대 관계자가 싫어합니다.
아, 네.
그래서, 어, 그런 느낌으로 실내는 되게 괜찮고, 기본적으로, 어, 일반적으로 받는 할인 자체가 C클래스가 어느 정도가 돼 있어?
네.
너 살 때쯤에 그게 씨 이오공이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예, 일 것 같은데요.
또 할인이었어? 어, 생각보다 할인 얼마 없네. 역시 벤츠는 할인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예.
그치.
그리고
그러면 네가 정가를 얼마 주고 산 거야? 육천?
육천 한, 아, 뭐 이것저것 할인 다 받으면 한 육천 정도 되겠죠, 제 생각에는.
어. 음. 육천 정도 된다.
예, 예,
지금 현재 C클래스 할인이 얼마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육천을 상회하고 있다.
네, 예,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이게 출시 가격이 얼마냐면, 내가 출시 가격 정확하게 말을 하려고.
예,
왜냐면 이거는 출시 가격이 중요한 것 같아서.
네,
이게 오천육백만 원이야.
네,
이 차가. 이게, 이게 제일 상위 모델이고 오천육백만 원에 출시가 됐어.
예, 예. 똑같은 급인 거잖아요. 제 차도 디젤 최상위 모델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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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그렇지. 어, 얘도 지금 현재 나온 디젤 최상위 모델이야. 어, 콰트로고 풀 옵션으로 달려 있는 거. 요게 육천, 아, 오천육백만 원인데 이거 할인이, 기본 할인이 얼마인 줄 알아?
예, 모릅니다.
칠백.
칠백이요.
그 다음에 이제 딜러 재량으로 요거 하면 이제 한 플러스 한 백은 더 나올 수 있을 거야.
예, 예. 네네,
어, 이제 빨대 닦고 쭉 빨면은 한 백 정도 더 빨 수 있어.
네, 예, <laughs> 예.
그러면 <laughs> 팔백 정도 할인이란 말이야. 그럼 이거 사천 팔백?
그러면은 굉장히 생각하죠.
생각해볼 만한 거지.
예, 굉장히.
너 거보다 천이백 싸. 지금 이게 너 거보다 천이백 싸다면 생각을 너무나 많이 기울일 수 있는 거지.
네네. 네네. 네, 그쵸.
그치?
예.
뭐 나는 지금 그래서 야, 이거 가격적으로 진짜 현재 이건 진짜 괜찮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사천팔백 정도 이것저것 등치세 해도 오천 조금 넘는 거란 말이야.
네, 네,
아, 이 정도면 되게 괜찮다 싶은 느낌이 내가 지금 들어서
네. 음,
너무 만족감이 많이 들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앞에 에이치유디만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음. 에이치유디가 없어.
네.
그런 옵션이.
물론 그렇게 막 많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음. 이 없, 그런 거 있잖아. 왜 없으면 섭한 거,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에이치유디.
예, 예, 맞아요. 예, 예. 네, 맞아요.
근데 꼭 제조사들은 그거 가지고 장난쳐요. 제조사가 아니라 얘네 딜러사들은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잘 만들어 놓고 에이치유디 빼.
예,
이 클래스인데 에이치유디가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잘 만들어 놓고 통풍 시트 빼 마지막에.
네, 맞아요.
뭐 그런 거.
예,
아, 그런 거 하나 넣어주고 얼마나 한다고 하지만 얘네들은 빼. 이런 거지 뭐.
예. 근데 가성비로 보면 정말 이렇게 정말 고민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고민 많이 할 것 같아.
예.